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이번 영상은 테슬라 방음에 대한 작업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고 두 달 동안 여러가지 작업과 방음 작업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왜 테슬라 차량이 유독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크게 들릴까 궁금해서 차량을 전체적으로 분해해봤습니다. 원인은 순정 자체적으로 방음에 대한 작업이 굉장히 취약했고 내연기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더욱 조용해서 외부 소음이 더 크게 들리는 것처럼 느껴진 것 같은데요. 부위별로 방음 작업을 시공해서 체감상 느낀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휀더 쪽을 보면 빈 공간에 국내 차량은 방음 스폰지로 어느 정도 방음에 대한 작업이 되어 있는데 테슬라 차량은 방음 스폰지조차 안 되어 있어 현대 부품 스폰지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방진 패드 작업과 전용 신슐레이트 작업으로 실내로 유입되는 휀더 부분에서의 타이어 및 노면 소음을 감소시켜주는 작업인데요. 휀더 부분의 빈 공간들에서 풍절음 및 공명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신슐레이트도 돌돌 말아서 빈 공간을 채워 넣었습니다. 휀더 방음 작업은 체감상 소음이 감소된 걸 느낄 수 있는 작업이었고요. 그리고 테슬라 전용 풍절음 키트도 장착해봤는데요. 본넷과 일 열, 이 열 도어 틈새, 트렁크까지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체감상 크게 느껴지진 않지만 육십 킬로미터에서 풍절음이 느껴졌다면 팔십 킬로미터에서 느껴지는 정도로 약간의 감소 효과가 있었고요. 그리고 도어 방음과 트렁크 도어 방음도 해봤습니다. 방진 패드와 신슐레이트로 도어 네 군데와 트렁크 도어에도 방진 패드, 신슐레이트, 큐폼 등을 작업해봤는데요. 이 작업에선 주행시 체감상 소음 감소 느낌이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방음 작업을 하실 때 지출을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실내 방음 작업인데요. 바닥을 모두 탈거하고 일 열, 이 열엔 이브이 매트를 시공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 방진 매트에 비해 시공이 어렵지만 더욱 성능이 뛰어난 상위 제품입니다. 트렁크 쪽으로는 굴곡이 많아서 이브이 매트로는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디테일한 부착이 가능한 방진 매트로 작업이 되었는데요. 이브이 매트 방음 매트는 뷰틸층으로 철판 강성을 높여주고 차폐 역할을 담당하는 방음 소재입니다. 그 위로 방음 소재인 신슐레이트를 이불처럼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내부 휀더 쪽으로 빈 공간이 많이 보여 철판에 방진 패드를 부착하고 큐폼 스폰지를 이용해 빈 공간을 채워줬습니다. 큐폼 스폰지는 불연성 소재로 수입차들 대시보드 방음 같은 곳에 쓰이는 방음 소재입니다. 실내 방음 작업이 가장 체감상 좋았는데요. 노면에서 느껴지는 진동 및 소음이 확실히 감소된 걸 느낄 수 있고 운전하는 데 있어 약간 고급 승용차 느낌도 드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 테슬라 오너분들 중에서 방음 작업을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천안 본사에 샘플 차량이 있기 때문에 직접 체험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미리 전화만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문의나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